네, 오늘이 마가복음 강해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가복음을 설교하는 중에 종종 제자들의 무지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의 의미를 잘 몰랐고 또 예수님의 말씀이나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도 그를 잘 이해하지 못했고 특별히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그것이 무슨 이야기인지 전혀 알지 못했고 그 오늘 본문은 그 제자들의 무지함이 가장 심하게 강조되는 구절이죠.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제자들의 무지함이 아주 절정에 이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두드러진 구절이 있다면 믿지 아니하리라 라는 구절이에요. 11절에 그들은 믿지 아니하니라. 13절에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14절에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믿지 아니함일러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을 꾸짖으셨다 그래요. 왜 꾸짖으셨습니까? 그들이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이다. 요한복음에는 특별히 다른 복음서에 없는 도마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 요한은 특별히 자기 무리들 중에서 도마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도마가 없던 자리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죠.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도마가 그것을 거부합니다. 부정합니다. 이렇게 쓰죠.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이 말 한 구절 때문에 도마에게 붙어 다니는 별명이 있죠. 의심 많은 도마. 예, 의심 많은 도마. 여러분, 그러나 도마는 의심이 많은 게 아니에요. 그와는 정반대로 확신과 신념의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이 믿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확고하고 분명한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11장에서 나사로가 죽을 병이 들렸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우리가 그리로 가자라고 했을 때 다른 제자들이 다 만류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며칠 전에 거기 사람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해서 이리로 피해온 거거든요. 그런데 그때 도마가 나서서 말해요. 야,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다른 제자들은 다 뒤로 발을 뺄 때 도마가 앞장서서 예수님과 같이 죽어야지 라고 나섭니다. 도마는 자기가 옳다 싶은 것에 대해서는 목숨까지도 걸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확신의 사람입니다. 반면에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또 있죠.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으심에 대해서 내가 너희들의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 것이다. 그 거처를 예비하면 너희들에게 다시 오겠다. 너희가 그 길을 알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당시에 제자들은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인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때 나선 사람이 있어요. 도마예요. 도마가 나섭니다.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고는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도마는 애매한 거 싫어요. 그냥 분명한 게 좋아요. 그의 그 성품이 그의 신앙에도 그대로 배어 있습니다. 부활? 다른 제자들이 다 인정하는데도 내가 확신하지 못해. 난 그거 인정할 수 없어. 그 주님이 다시 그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잖아요. 내 손을 좀 봐라. 내 손을 내 옆구리에 한번 넣어봐라. 도마가 넣었겠어요? 넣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봤으니까. 그때 주님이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더 복된 거다.
마가복음에서 강조하는 제자들의 무지함, 예수님이 꾸짖으시는 그 무지함이란 예수님에 대한 무지함이죠. 예수님을 이해하는데 오직 자기들의 이해와 경험 그 수준에서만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 바깥의 예수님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는 무지함, 완악함, 그걸 예수님이 꾸짖으세요. 마가는 그렇게 거듭 거듭 강조하던 이 무지한 제자들의 마지막 모습이 무엇이었는지 빠뜨리지 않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죠. 그게 마가복음의 맨 마지막 절, 오늘 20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반전이죠. 그동안 처음부터 계속해서 제자들은 무지했다, 무지했다, 무지했다라고 반복하던 제자들의 마지막 모습은 담대하게 나가서 복음에 대해서 증언하고 그 증언에 따라서 주님이 표적을 일으켜 주시는 그런 제자들이다라고 이렇게 마지막 모습을 전해줍니다. 그 반전은 어떻게 일어나는 겁니까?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그 반전은 어떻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들에게 부활 신앙이 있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만났어요. 부활의 세계라는 것을 믿고 나니까 그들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이 부활 신앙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도 바울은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믿는 것 이거 다 아무 소용없는 헛된 이야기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야 라고 말할 정도로 부활신앙의 중요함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는 이 부활신앙을 살짝 옆으로 제쳐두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왜요? 그건 과학적으로나 이성적으로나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 우리는 제자들처럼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적도 없잖아요. 우리의 신앙생활이란 뭐예요? 그저 합리적인 범주 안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반복이 됩니다. 서로 사랑해야지. 착하게 살아. 우리가 뭐 의를 위해서라면 좀 희생할 수도 있어야지. 이런 정도의 이야기만 우리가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주님이 제자들을 꾸짖는 것은 믿음 없음에 대한 꾸짖음이고, 그 믿음이란 것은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믿음이에요. 적어도 내가 기독교인이다 라고 하는 사람은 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활신앙, 그것에 대해서 정면으로 부딪혀서 정말 그것이 내 신앙인가를 확인하고 그것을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마가복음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무지한 제자들의 수준, 계속해서 거기서 머물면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꾸짖으시죠. 오늘 19절에 주님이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려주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이게 무슨 의미예요? 무슨 의미입니까? 이제는 부활의 주님이 더 이상 제자들에 나타나셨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들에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 앞에서 찾아와서 부활의 몸을 보이면서 자, 부활이 있잖아 라고 설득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슨 마리아나 시골로 가던 두 제자나 혹은 도마가 말했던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나야 믿는 그 믿음이 아니라, 이제는 보지 않고도 내가 주님이 부활하셨어 라는 것을 믿는 믿음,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부활. 복음서에서 예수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야기들. 성경은 그 이야기들의 사실성을 증명하고 설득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게 하려는 그런 책이 아니에요. 부활에 대한 복음서의 기록들은 무슨 설명서나 해설서가 아닙니다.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 라고 딱 천명하고 믿어라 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졌다, 받아들여라.
이것 때문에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믿음의 딜레마가 있죠. 이걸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우리를 늘 붙잡고 늘어지는 것은 눈에 보이는 세상살이의 원리들 아닙니까? 내 눈에 보이고 혹은 내가 경험되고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계산기 앞에서 용납이 가능한 범주, 그 안에서만 우리는 늘 묶여서 생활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나 관심거리, 그것이나 나는 주님을 구원자로 믿습니다 하는 사람들의 수준이나 관심거리, 그게 별 차이가 없어요. 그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주일 아침 오전에 어디에 앉아 있느냐, 그거 하나 달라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는 사람들은 주일날 아침이면 예배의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뭐 침대에 누워 있든지 TV 앞에 있든지 아니면 아이들이랑 놀이공원에 가든지 아니면 골프장에 가든지 그거 하나 다르고, 삶에서 뭐를 어떤 사건이나 삶에 대한 태도나 반응 이런 것들은 차이가 없어요. 구분이 안 돼요. 이러한 신앙생활에 대해서 직언을 드리면 그거 믿음 없는 거예요. 믿음 없는 거예요. 그거. 지난주 아침 샘물 큐티 본문 중에서 창세기 35장 16절부터 29절 월요일 아침 샘물, 그 제목이 Happy Ending Life. 짧은 본문이지만 그 본문 속에서 두 개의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도 해피엔딩을 이야기해요. 야곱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과 야곱의 아버지 이삭의 죽음. 그 죽음 이야기를 통해서 전하려는 창세기 저자의 메시지가 뭔지 아세요? 죽음을 통해 나타나는 약속과 소망, 그리고 완전한 화해. 야곱의 아내 라헬이 출산을 하다가 난산을 하죠. 그래서 죽게 됩니다. 산모로서는 갓 태어나는 아이를 정말 눈에 밟히는 거죠. 두고 갈 수가 없죠. 그래서 남편 야곱에게 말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해주세요. 베노니, 말의 뜻이 슬픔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나 야곱은 베노니가 아니라 베냐민이라고 이름을 짓죠. 베냐민은 말했듯이 오른손의 아들. 유대인들에게 오른손이라는 단어는 이 왼손과 대비되는 상징적인 언어예요. 더 힘이 있고 더 권세가 있고 더 능력이 있고. 라헬은 죽음 앞에서 슬픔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서 죽음 앞에서 힘과 권능과 능력을 말씀하십니다. 야곱 아버지의 죽음, 이삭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아버지 이삭이 죽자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이 함께 장례를 치렀다. 아주 짤막한 한 줄이죠. 그러나 그 이야기가 들려준 건 뭐예요? 20년 이상 두 형제가 서로를 쫓고 쫓는, 쫓기고 쫓는 그런 삶을 살았던 형제, 그 형제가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장례를 같이 치렀다는 것은 영원한 화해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죽음이 형제들의 온전한 화해를 가져왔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가장, 가장 부정적이고 가장 슬프고 불행한 단어가 있다면 뭡니까? 죽음이에요, 죽음. 그러나 성경은 그 죽음을 통해 약속과 소망을 이야기하고 화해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바로 신약에 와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하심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 두어야 하는 한 가지, 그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속에 두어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가장 부정적인 것에서 가장 긍정적인 것을 창조해내시는 예수님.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할 그 다음을 선포하고 계시해 주시는 예수님. 그거는 이성적으로 우리가 납득하거나 경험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그런 분이구나 라고 믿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부활신앙은 아무 근거도 없고 맥락도 없이 그냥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믿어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의 처음과 마지막, 구원과 부활. 그 중간은 뭐예요? 그 중간은 뭐예요?
내가 믿는 바들을 증언하면서 살아가는 삶이죠. 내 믿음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삶. 오늘 주님이 그 중간 과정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만민에게 가서 내 복음을 전파하고 너희들의 믿음이 무엇인지, 너희들의 믿는 바가 무엇인지 그거를 보여줘라. 그 과정에 대해서는 내가 전적으로 책임을 지겠다. 필요하면 내가 무슨 과학이나 논리 그런 걸 초월하는 신비와 초월의 일들도 내가 이루어 주겠다. 너희는 그냥 너희가 믿는 대로 살아봐. 믿음을 드러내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부활신앙, 거기에는 무슨 논리도 없고 맥락도 경험도 없습니다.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자, 내 손 못자국을 봐라, 네 손가락 여기 한번 넣어봐라, 이런 사람 있으세요? 성경은 이제 그런 거 없을 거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뭐예요? 그냥 믿으라예요. 믿으라. 믿으라. 그리고 그 믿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라. 어거스틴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이해가 돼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고 나면 이해가 된다. 아, 그런 거구나. 타당성과 이치를 따져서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에 대해서 믿고 나면 그게 진리라는 것이 받아들여진다. 이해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해되는 것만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대신학자가 말합니다. 먼저 믿으세요. 그러고 나면 성경이 말하는 것들이 이해가 됩니다. 너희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이 더 복되다. 이 말씀은 이해하는 것만 내가 믿으려고 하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에요. 이해할 수 없어도 너희들이 나의 부활 그것을 믿는다면 너희들은 지금 이 제자들보다도 더 복된 사람들이다 라고 축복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고등부 때, 교회 고등부 때 저를 가르쳤던, 돌봐주셨던 고등부 교회 선생님이 계세요. 저보다 6살 위 그냥 형이라고도 불렀다가 선생님이라고도 <laughs> 불렀다가 뭐 그랬던 교회 선배인데, 그 선생님은 인천 제2고등학교에서 3년 동안 1년, 3년 내내 전교 1등을 수석을 했던, 그러니까 그건 다른 말로 하면은 인천에서 그 나이에서는 제일로 공부 잘한 학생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죠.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대에 합격을 했어요. 뭐 교회에서는 뭐 큰 경사죠. 수재예요, 수재. 근데 그 선생님이 그 고등부 아이들, 저를 포함한 고등부 아이들 몇 명이 앉아있을 때 가르쳐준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 기억하는 게 있어요. 종교의 반대말이 뭔지 알아? 과학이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종교의 반대말이 뭔지 알아? 과학이야. 왜요? 과학은 철저하게 검증된 것만 신뢰합니다. 종교는 검증 필요 없습니다. 그냥 믿는 겁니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굉장히 신선하고 일종의 충격을 줬던 말이어서 지금까지도 제가 기억을 하는 거죠. 그러나 애석하게도 그 말을 학생들에게 가르쳤던 그 선생님이 한 50년쯤 지나서 한 4, 5년쯤 전에 제가 그 선생님을 만났는데 불신자예요. 교회를 안 다닌 지가 오래되었고 예수를 믿지 않는 지가 오래되었어요. 그가 말하는 종교의 반대말이 신앙이다, 과학이다 했을 때 그는 과학과 이성의 편에 서느라고 종교를 배제했어요. 종교와 이성을 대척점으로 둘 때 벌어질 수 있는 현상이죠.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 선생님의 가르침에 오류가 있더라고요. 세계적인 유명 과학자들은 과학과 종교를, 이성과 믿음을 대치점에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학에도 증명을 넘어서는 신념, 믿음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아인슈타인이에요.
이렇게 말하죠. 과학의 근저에는, 밑바닥에는 일종의 신앙이 있을 수밖에 없다. 과학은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출발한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면 과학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인슈타인의 이야기입니다. 또 말해요. 과학의 추구는 특별한 종류의 종교적 감정으로 나를 이끈다. 과학의 세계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게 신앙심이 생긴다. 신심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검증될 수 없는 것에 대한 믿음이 생겨난다라는 거죠. 이 세계적인 과학자의 말이에요. 또 있습니다. 20세기, 21세기 미국의 게놈 프로젝트라 그러죠. 인간의 유전자를 연구해서 인간을 태어날 때부터 어떤 인간을 체질을 바꿔보려는 게놈 프로젝트를 총괄했던 프랜시스 콜린스라는 그 유전공학자가 있는데요. 그가 말하면 과학과 신앙이 서로 대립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과학의 마지막 단계에 가면 믿음이 아니면 도달할 수 없는 지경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자들도 마지막 순간에는 결단을 하고 선택을 해야지 되는 그런 영역이 남겨진다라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말은 이런 거예요. 세상은 증거와 연결되어 있지만 결국에는 그 이상이 있다. 그가 말하는 그 이상이 뭐예요? 그것은 믿음을 통한 선택과 결단의 삶이에요. 결단의 영역입니다. 계산과 검증, 이성적인 타당성을 초월하는 삶의 영역. 지금 이 시대는 어설픈, 서툰 과학주의자들, 이성론자들, 경험주의자들, 그들이 그 신앙을 삼켜버리는 무지함의 시대입니다. 신자들마저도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계시하고 있는 부활을 부정하거나 혹은 개면적인 듯 이렇게 감추어두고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해가는 그런 시대. 그러나 오늘 마가복음의 마지막 이야기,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심으로 더 이상 그 부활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나타내지 않으시는 주님이 오늘 마가복음 마지막 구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더 축복된 자리로 초청한다.
경험과 이성을 최고의 선이요 진리라고 치켜세우는 이 세상의 무지함 앞에서 보지 않고도 믿는 부활 신앙을 가지고 담대히 너의 삶을 살아가라.